연어 다큐멘터리를 보면 연어의 삶은 치열한 생존기 그 자체입니다. 목숨을 걸고 알을 낳은 어미 연어, 그 알에서 태어난 새끼, 태어나자마자 마주하는 수많은 포식자들, 겨우 생존하고 나면 다시 목숨을 걸고 태어난 곳으로 돌아가 알을 낳고 삶을 마감하는 연어. 생존 기술이 부족한 양식 연어 새끼들의 경우 야생으로 방출되었을 때 야생 연어의 새끼들보다 성어가 되는 비율이 낮습니다. 위기 없는 환경에서 자랐기 때문에 위기 인식 능력이 저하되는 것이죠. 위기 인식 능력이 저하되었기 때문에 위기에 대처하는 능력이 떨어질 수밖에 없겠죠. 위기에 강한 사람이 되려면, 능력 있는 사람이 되려면 위기 속에서 자라야 한다는 이야기입니다. 모든 것이 다 갖추어진 양식장에서 풍요롭게 자라는 것이 과연 옳은 일일까요? 연어가 뭐 위기 대처 능력이 좀 없으면 어때? 맛만 좋으면 되지. 예, 좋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떤가요? 모든 것이 다 갖추어진 환경 속에서 풍요만 느끼며 자라는 것이 과연 옳은 일일까요? 그렇습니다. 위기 없이 안전한 현대사회에서 우리는 위기를 찾아 나서야 됩니다. 도전해야 한다는 말의 다른 표현이기도 하죠. 당신은 지금 어떤 위기 속에 있나요? 아니면 풍요 속에서 위기 인식 능력을 잃어버리고 있나요? 물총고기라는 생명체가 있습니다. 목구멍과 입을 압박하여 물총을 쏩니다. 물속에서 물 바깥에 나뭇잎에 앉아있는 메뚜기나 기타 벌레들을 사격하여 물속으로 빠뜨린 뒤 잡아먹습니다. 굉장히 어려운 일이죠. 빛이 굴절되기 때문에 보이는 대로 목표물을 쏴서는 맞출 수가 없습니다. 어떻게 가능할까요? 타고났을까요? 아니요. 이 물총고기, 아처피쉬는 다른 물고기들이 사격하는 모습을 1000번 정도 보고 배우면 목표물을 맞출 수 있게 된다고 합니다. 1000번이요. 우리가 흔히 무시하기 쉬운 물고기들도 이런 노력을 하더라고요. 참 재밌었습니다. 재밌는 동시에 이런 자연 속에서 능력을 발전시키기 위해서 노력하는 생명체를 발견한 것도 기뻤습니다. 더 나은 실력과 능력을 갖기 위해 노력하는 것은 말 그대로 자연스러운 일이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목표물을 제대로 맞추기 위해 1000번 이상 보고 배우는 물총고기처럼 우리도 우리의 목표를 위해 1000번이든 1000일이든 노력을 해봅시다. Spraying 카라신이라는 물고기가 있습니다. 이들은 알을 낳기 위해 물 밖으로 뛰어나갑니다. 높이 점프해서 나뭇잎에 잠시 매달립니다. 그 나뭇잎에 알을 낳습니다. 그리고 수컷 카라신은 2일에서 3일 동안 1분 간격으로 나뭇잎에 매달린 알에 꼬리를 쳐서 물을 뿌려줍니다. 마르지 않게 수분 공급을 해주는 것이죠. 물고기에게 물 밖은 굉장히 위험한 곳이죠. 특히 이 카라신처럼 아주 작은 물고기에게는 더욱 위험할 수 있겠죠. 목숨을 걸고 목표를 이루려 하는 이 작고 연약한 생명체에서 위대함을 보았습니다.
이런 생명체가 자연 속에 살아가고 있다는 것은 정말 기분 좋은 일입니다. 목숨 걸고 노력한다는 건 그리 부자연스러운 일이 아닙니다. 생각보다 자연스러운 일이죠. 열심히 사는 건 자연스러운 일입니다.